분홍색이다. 분홍색이다. 그래, 두 번째로 픽.
お見逃しなく。
ちいかわの世界を楽しもう。
셋 중에 뭐 할까?
어, スペルスペル。
모자 아이가.
お待たせしました。失礼。
이번에는 제가 일본 갔다 온 거 간단하게 뭐 사왔는지 짧게 보여드리려고 영상 켜봤어요. 이렇게 디올에서 고체 향수가 있거든요. 요거 향 세 가지가 있다 해서 종류별로 하나씩 사봤습니다. 일본에서 사서 바로 사용해줬는데 다들 많이 아시는 캔메이크 이 호 모모 색깔이고 약간 plumping 효과 있는 것 같은데 glow lip을 한번 써보고 싶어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가족들이랑 다 같이 먹는 것도 있어서 제가 많이 빼놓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푸딩이나 당고, 모찌뿌요 뭐 이런 편의점에서 디저트류도 많이 사오긴 했는데 걔는 따로 안 보여주고 넘길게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 덕질 아이템입니다. 일본 가면 자판기에 엔하이픈 이렇게 음료가 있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이때까지 한 번도 발견을 못했다가 숙소 딱 앞에 편의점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고 이건 해야 된다 하고 바로 뽑았는데 저희 최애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뒤로 보시면 이름까지 돼 있고 일단 아까워서 먹지는 못하고 들고 오긴 했습니다. 요거는 혹시 디지몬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제 거는 아니고 제 남자친구 건데 남자친구가 디지몬을 워낙 좋아하는데 디지몬 굿즈 자체가 잘 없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백엔샵에서 디지몬이랑 콜라보를 해서 한번 사오려고 했는데 어딜 가도 쉽게 구할 수가 없긴 했는데 진짜 여러 군데 돌아다니니까 겨우겨우 찾아낸 애들이거든요. 원래 네 마리가 있는데 두 마리만 겨우 구해왔습니다. 도큐핸즈 가서 사온 이런 미도리 그냥 노트인데요. 이렇게 세 권 들어있는 거고 여행 다꾸 할 때 딱 그냥 괜찮을 것 같아서 이번 여행 다꾸 할 때 써주려고 그냥 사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옛날에 써봤는데 제가 이제 파우더가 거의 다 떨어져서 그냥 써본 거 한 번 더 사왔고요. 저는 일본 가면 항상 이렇게 찍어 오거든요. 프리쿠라 같은 거를. 여기는 저희 엄마라서 가렸고 제 얼굴은 공개돼도 큰 타격이 없으니까요. 다이소 가서 원래 헬로키티 집게만 있는 줄 알았는데 다른 집게가 있길래 이 덤보 집게가 귀여워 보여서 하나 사왔습니다. 칼선이 좀 많이 안 맞긴 하는데 삼천 원? 삼백 엔 정도의 요런 퀄리티 얻을 수 있습니다. 아까 백엔샵이랑 디지몬이랑 콜라보를 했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제가 있는 것들 웬만한 건 털어와서 요거 아크릴 스탠드 같은 거 아구몬이랑 파당몬 이렇게 두 가지만, 요건 다 있긴 했는데 다 사올긴 좀 그렇고 요 두 가지만 털어왔고, 그래서 이런 거 되게 많은데 디지몬 버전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한 종류가 더 있었는데 그거는 없었고 얘는 둘만 자꾸 보여서 이거 두 개라도 들고 왔습니다. 요렇게 랜덤으로 있는 핀 배지 랜덤이라서 두 개 들고 왔고, 요것도 배지 같은데 아크릴 배지 요런 거 같은데 요렇게 디자인 있는 거 랜덤이라서 두 개.
요렇게 애기 모양, 디, 애기 디지몬들처럼 생긴 거, 귀엽게 생긴 그림으로 된 거 또 두 개 들고 왔고, 이거 말고 조금 더 커진 버전도 있는데 그거는 하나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요거는 메모지가 있길래 메모지는 한 번씩 써주면 되니까 사와봤습니다. 이거는 파르코 가서 사온 건데 얘도 디지몬 관련된 물품이고, 스케이트보드처럼 아마 영상이 올라가긴 할 건데 스케이트보드처럼 돼 있는 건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랜덤이라서 두 개 사왔습니다. 얘는 백엔샵 게 아니라서 하나당 가격이 좀 셌습니다. 만 원 정도 했어요. 그리고 요것도 파르코 가서 사온 랜덤 배지인데 캐릭터들 얼굴이 박혀져 있는 배지였습니다. 요것도 랜덤이라서 하나 사왔는데 디지몬 관련된 거는 다 남자친구 거기 때문에 아마 남자친구가 지금 좀 멀리 있어서 나중에 만날 때 되면 제가 영상 다 편집해서 깡 하는 거 올릴게요. 혹시 디지몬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종류씩 데리고 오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많아져 버렸거든요. 근데 하나 빼고는 다 뽑았고 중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제일 최종적인 목표가 아구몬이었는데 진짜 딱 세 번만 더 해보자 했는데 마지막에 아구몬이 나와서 다행이었습니다. 요거는 제 건데 얘 한국에서 사면 좀 비싸게 받아요. 한국 소품샵에서 사면. 근데 세리아 갔는데 보이길래 하나 사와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희 가차들. 이거는 짱구 가차고, 요거는 이렇게 야광 애기 굴 같은 그런 가차인 것 같아서 사와봤고, 이것도 굴 모양 산리오 그건 것 같아서 한번 뽑아와봤습니다. 이제 마지막 짐인데 요거는 돈키호테에서 면세로 구입해서 잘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게 들어있습니다. 요만한 증명사진을 넣을 수 있는 그런 키링 같은 건데 제가 코기뮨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저희 최애가 코기뮨 닮았거든요. 코기뮨 걸렸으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그나마 후순위까지 피아노까지는 괜찮아요. 어? 아까 말한 대로 코기뮨 너무 귀여워서 사와봤습니다.
친구 부탁을 받아서 유키오 인형을 사러 돈키호테를 갔었는데 처음에 유키오 인형을 자세히는 몰라서 쳐봤는데 친구가 되게 이상한 취향이구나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저희 엄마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요거는 친구의 부탁을 받아서 산 아이들이고 친구는 음식이 좋다고 해서 계란이랑 요 문어는 친구가 고르내고 한 마리 더 음식으로 해달라고 하길래 요거 골라왔습니다. 저는 이상하게 요 침 흘리고 있는 디테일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친구 거는 요렇게 골라왔고 제 거랑 저희 엄마 거는 요렇게. 저는 좀 꼬질하고 침 흘리고 있는 포인트인 요 아이가 귀엽고 이 배색도 귀여워서 얘를 골라왔고 저희 엄마는 보자마자 얘가 귀엽다며 이거 고르셨습니다. 요렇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요거는 파르코에 있는 짱구 샵 가서 사온 건데 남동생 선물용으로 사온 거라서 남동생 줄 겁니다. 음식 제외한 채 제가 산 거는 여기까지고 싹 정리하고 나서 이제 뜯을 거 있는 거 몇 개 좀 뜯어볼게요. 제가 우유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되게 좋아하는데 하나 먹어주면서 다 뜯어볼게요. 너무 귀여워서 택은 굳이 뜯지 않을 겁니다. 제가 코기명만 따로 모아둔 존이 있거든요. 거기 위에 올려주려고 합니다. 요렇게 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한번 뜯어볼게요. 라코나 모몬가 있으면 제가 그 둘을 좋아해서 그렇게 나오면 좋겠는데 과연 핑크색 나왔네요. 헉! 모몬가가 나왔어. 모몬가가 나왔습니다. 안에는 스티커는 항상 중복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아까 들으셨죠? 원픽은 코기뮨이고 피아노가 나왔으면 좋겠다. 둘 중에 하나. 또 핑크색인 것 같은데. 아니, 어, 흰색 끈? 핑크색에? 둘 중에 하나지 않을까요? 헉!
피아노가 나왔습니다. 증명사진 프박을 하나 뽑아놓은 게 있었는데 너무 잘 어울려요. 한 몇 개 더 사올 걸 그랬나 봐요. 이 아이는 여기 나와있는 선우는 아니고 정원입니다. 너무 만족스러운 소비였습니다. 제가 인형 위주의 가챠는 좋아하는데 피규어 가챠는 그렇게까지 안 좋아하거든요. 피규어는 보관해둘 곳이 없기 때문에. 귀엽네요. 역시 바로 들고 오길 잘했고, 요거는 이렇게 잠시만요. 불 꺼볼게요. 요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렇게 남동생 주려고 했다고 했으니까 하나 더 뽑았는데 그거는 훈이가 나왔어요. 훈이도 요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요렇게. 제가 간사이 공항에서 가챠가 있단 말을 듣고 열심히 찾아가서 한 가챠인데 이백 엔밖에 안 하더라고요. 이백 엔밖에 안 하는데 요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음, 종류는 요렇게 있는가 본데 저는 요 둘 중에 하나가 나온 것 같습니다. 얘는 크게 종류 상관이 없어서 괜찮고요. 엄청 말랑말랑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안 말랑하네요. 얘도 응? 야광인데 왜 안 될까요? 아, 요렇게 봐야 야광인가 봐요. 잠시만요. 불을 끄고 올게요. 달라진 게 없는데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사왔는 건데 얘가 뭔, 정확하게 뭔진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애기구리라고 부르거든요. 요 캐릭터를 되게 좋아해요.
여기도 애기굴이 있고 가방에도 하나 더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애기굴 캐릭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 산리오랑 같이 콜라보 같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보이길래 바로 뽑아왔는데 시나모롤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딱히 one pick은 없었기 때문에 뭐가 나와도 상관이 없었기 때문에 만족스럽습니다. 투명해서 더 귀엽네요. 이렇게 메지로시. 이번 여행은 쇼핑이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온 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영상 남겨보고자 짧게 찍어봤고 나중에 다꾸하는 영상 한번 가지고 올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